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시월 사일, 어제 개천절이었지만 이제 시월달에 연휴가 많죠. 지금 뭐 저희 집 옆에 출근하다 보면은 캠핑장, 캠핑장이 있는데 개천 옆에 와, 꽉 차 있더라고요. 요즘에 뭐 진짜 시월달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가족끼리 여행하기 최고 좋은 날씨죠 뭐. 제가 또 옷도 벌써 바뀌었잖아요. 반팔에서 또 긴팔로. 그래도 뭐 대한민국은 정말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또 기후변화가 또 심하고 올여름에 장난이 아니잖아요. 자, 오늘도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하는데요. 이 차량도 뭐 괜찮아요. 퀄리티 높고요. 또 매입이 또 노하우라고 했잖아요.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엘이고요. 이천십 년 팔월에 이천십 년 형식, 키로수가 십만 삼천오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휘발유에 또 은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W가 보이는데요. W가 맞네요. W는 이제 판금이죠, 판금. 자, 운전석 앞문 W, 조수석 휀다 교환, 쪼르륵 세 개가 W, 그리고 사고가 O, 없는 W입니다. 그냥 불 한번 된 적 없고 뭐 잘린 거 없으니까 아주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단순만 있지. 자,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 조수석 깨끗하죠? 이게 또 오게 튀네요. 운전석은 백화현상이 있습니다. 복원하면 똑같아져요. 자, 똑같아지니까 뭐 복원하는데 사만 원이면, 아, 하나는 오만 원이구나. 두 개 하면 사만 원씩인데. 자, 그릴도 아주 깨끗합니다. 기스 까진 거 없죠. 녹도 없고 엠블럼은 새거나 다름없고, 제 얼굴도 선명해 보이고요. 여기가, 어? 여기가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돼 있는데요. 자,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센서는 없네요. 견인고리만 있죠. 밑에 그릴도 기스 흠집 없죠. 양쪽 반바 단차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본네트도 엄청 좋아요. 깨끗합니다. 돌방문구 스크래치 없죠. 터치한 자국도 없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도 없어요. 별로. 자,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깨끗하죠. 타이어, 타이어도 거의 새 겁니다. 돈 버셨네요, 이 차. 그리고 휠도 뭐 기스 까지거나 흠집이 별로 없습니다. 조금은 있어요, 기스만. 백미러, 오우, 여기가 이제 백미러는 교환해야 되네요. 아작났네, 아작났어.
백미러는 당연히 교환해 드려야죠. 그리고 보시면은 앞문, 앞문도 밑에까지 위에까지, 야, 날파리가 하나 있으면서 터치, 그 다음에 여기 터치한 데 두 군데, 밑에는 이런 데 조금씩은 있어요. 그 다음에 뒷문, 뒷문도 보시면은 밑에 위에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는데 터치 한 자국 이런 데 조그만하게 하나 두 군데 보이죠? 아, 여기, 여기도 보이네요. 하나, 둘, 셋. 터치 한 자국 조금 보이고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고, 터, 스태프는 여기가 좀 기스가 있어서 터치 한 자국이 좀 보입니다. 그 외에는 괜찮고요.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뒤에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죠? 그 다음에 아, 날파리가 하나 있네요. 터치 한 자국 있으면서 여기도 터치 한 자국 있고 두 군데. 은색이다 보니까 조금씩은 보여요. 그렇지만 이제 잘 표는 안 나고, 타이어도 거세고 휠이 기스가 여기 좀 있는데 타이어가 장점이네요. 뒤에도 보시면은 자, 대로등 깨지거나 백관상 습기였고요. 엠블럼 새 거죠. 몰딩도 흠집도 까진 거 없습니다. 뒤 반바도 센서 네 개 돼 있고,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이런 이제 조금씩 흠집은 터치는 안 했는데 흠집 조금 있네요. 우레탄도 색상은 약간 바랬고요. 마후라 돌출 하나, 양쪽 반바 단차 기스 흠집 다른 데는 없습니다. 가에는 이런 데도 약간 실기스가 좀 있고요. 여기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아주 잘 진짜 진짜 깨끗하네요. 와, 먼지 하나 없네. 삼각대, 털이개, 이 매트가 아주 뭐 먼지 하나 없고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고 공구도 다 되어 있고요. 먼지 하나 없어요. 반짝반짝 별이 빛나는 밤에. 자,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트렁크 터치한 적 없죠. 돌방문구 스크래치 없고, 뒷유리는 누른 것처럼 뽀글이가 조금 비온 것처럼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교환은 심한 건 아닌데 그냥 타도 될 것 같은데, 원가 절감하기 위해서. 브레이크 등 엘이디인데 흰색이죠. 샤크 안테나는 뭐 아주 상태 좋아요. 뒤 휀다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요. 터치 한 자국도 안 보이고, 타이어 새거에 휠이 기스가 여기 흠집 두 군데, 세 군데 조금씩은 기스는 있는데 세차는 잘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밑에가 날파리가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앞뒤로 보면은 터치한 자국들이 이제 근데 이게 하나, 둘, 셋 W죠, W. 판금망 성능상 이제 스태프는 이런 데 조금씩 기스는 있는데 뭐 심한 건 아니고요. 뭐 별 표가 안 나요. 백미러 어, 조수석 괜찮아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죠. 그 다음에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하고 터치한 자국이 안 보이네요. 타이어 새거에 휠은 기스가 여기 조금 있고. 야, 이 차량 뭐 운전석 뒷문이 모기 수준으로 두 개, 날파리? 날파리 수준이구나. 두 개 있는데, 오, 외관은 깨끗하고, 오게티가 이제 백미러 저건 교환해 드릴 거고, 타이어 대짝 새 거에 휠도 깨끗하고, 외관도, 그 다음에 라이트 복원만 하면은 진짜 이 차는 끝내줍니다. 가성비 최고일 거예요. 가격 대비 별은 일곱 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루마 썬팅인데요. 잘 돼 있죠. 기스, 흠집 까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도어 트림도 오, 깔끔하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이제 손잡이 여기는 흠집 하나 있고, 사용감이 뭐 별로 없어요. 여기 흠집 하나 위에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사용감이 보이네요. 그리고 도어등, 아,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도 뭐 양호하죠? 깨진 거 없이 때도 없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예, 시트는 이제 여기 두 군데가 약간 해졌죠? 뭐 사용감이 있는데, 이 좀, 차라리 교환하지 말고 이게 칠을 해도 되는데 그냥 타도 되죠 뭐. 삼백, 삼백도 안 넘는 차인데 이 정도면 투자, 투자만 돼요. 특성상 너무 많이 투자하면 안 돼요. 중고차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도 주름만 있지 찢어지는 까진 거 없습니다. A급이네요. 뭐 이상무 안에 들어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제 두 개죠. 두 개고, 자, 시동도, 시동도, 아, 엔진 소리 진짜 좋다. 자, 핸들도 뭐 이렇게 사용감 별로 없어요. 까진 거 없고요. 키로수가 십만 삼천육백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이게 이제 덮개까지 이게 붙여가지고 딱 해놨네요. 오, 좋아요. 네, 여기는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 넣는 공간, 배터리 시가책 십이 볼트, 씨디, 프로트 에어컨, 공기청정기까지 있네요. 그 다음에 문 잠금 스위치, 비상깜빡이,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그 다음에 내비도 이제 확인을 해 봐야 되고, 매트는 기본이고, 우드도 기스 흠집 없고, 오, 하이패스 정품까지, 안경집도 이상 없고, 실내등 다 잘 들어옵니다. 이 차량, 와, 진짜 끝내주네요. 자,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어요. 남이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썬팅 좋아요. 끝내주고요. 도어 트림도 역시 아주 좋아. 자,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손, 손잡이도 크롬이죠. 크롬인데 뭐 기스 사용감 까진 거 하나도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사용감도 별로 없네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상태가 양호하고, 뭐 이상 있으면 다 설명해 드리는데, 어우, 뒤에도 야, 이게 뭐 이천십 년식 맞아요 이거? 뒤에도 시트 아주 상태가 좋죠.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뭐 먼지 때 사용감 없고, 컵홀더, 사물함, 스킨리스 공간도 돼 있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기본이죠. 천정도 먼지때가 하나도 없고, 뒤에 스피커도 하나 있네요. 와, 뭐 별이 일곱 개나 열 개 줘도 손색이 없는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후진 카메라 잘 나오고요. 오, 엔진미미, 미션미미 죽이는데요. 끝내줍니다. 야, 이 차량 진짜 뭐 바로 나갈 것 같은데, 이 차량도 엔진미미, 미션미미 이상 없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이상 있나 없나 확인을 뚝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와, 상태 좋은데요? 저희가 시운전 해보고 엔진 소리 들어보고 좋으면은 또 제가 또 추임새가 또 틀려지죠. 근데 이제 이런 내가 봐서 좋은 차는 남이 봐도 다, 물론 이제 저는 만들어서 파니까 하체도 한 네다섯 번 떠보고 시운전도 해보고 해서 이제 탁송 보낼 때는 더 꼼꼼하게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서 믿고 하셔야죠. 믿고. 못 믿으면 뭐 꽝이죠 뭐. 자, 하체. 오, 샵소리 안 나죠. 뭐 직접 들어봐야죠. 그러니까 안 납니다. 부싱 링크 쇼바도 다 이상이 없고, 로어 다이 어퍼 다이 이상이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브레이크, 뭐 에이비에스 모듈은 현재로서는 이상 없어요. 이제 밀리나 쏠리나는 또 확인을 해드리고요. 아, 차도 잘 나가네. 잘 나가죠. 직선 코스도 밟아 보겠습니다. 아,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그리고 또 타이어 소리 안 나고, 타이어 새 거잖아요. 새 거. 새 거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그리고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나나 안 나나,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하고, 타이어 소리 안 나고, 타이어 새 거잖아요. 깜빡이도 잘 들어오고, 우회전 한번 해볼게요. 소리 나나 안 나나. 자, 우회전 소리 나는 거 없죠. 자, 주행 성능 좋아요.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보세요. 아, 이건 좀 쇼바 나갔네. 이건 당연히 교환해드려야죠. 엔진도 정상적인 소리고, 잡소리 하나도 안, 안 나죠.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안 되면 되게 하라. 되면 더 잘 되게. 이 차량 가격은 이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야, 이백팔십이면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뭐 타이어 값만 해도 하나당 십삼만 원씩이면 얼마예요? 그건 오륙십만 원인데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죠? 일 등 하셔가지고 퀄리티 높은 차량 또 놓치면 아깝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이런 차야말로 선착순이죠. 뭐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응을 해드리고요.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월 달은 또 연휴가 마-, 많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소비자분들이 지금 차 사는 데는 아직 조금 뭐 거시기한 것 같아요. 하지만 어제 또, 어, 경기도 시흥에서 오셔가지고, 어, 크루즈 제 자가용도 뺏겼습니다. 그리고 폐차 맡기고 가고, 또 오늘도 뭐 계약금 하나 들어오고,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중고차 연구소는 또 구독자에 비해서 정말 사랑을 많이 해주시고 계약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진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